키위랑 호주가자. 오늘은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 관한 잡담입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서 수능시험을 봤죠. 수능시험에 관한 뉴스를 보고 제가 생각한 바가 있어 그것을 녹음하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 녹음은 호주나 뉴질랜드랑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거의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 기본적인 편집 의도와 관계가 없는 녹음을 할 때에는 그걸 번외편이라고 해서 올리라고 착한 악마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뭐 일종의 번외편이죠. 호주, 뉴질랜드와 오늘 할 이야기가 관계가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오늘 하게 될 내용의 한 80%는 제가 뉴질랜드에서 배웠다는 사실, 그 정도가 관계라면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잡담이긴 하지만 그래도 할 건 하고 지나가야죠. 지난 며칠 동안 키위랑 호주 과자를 들어주신 여러분들의 닉네임을 제가 읽겠습니다. 핑크 플로이드다 님, 송골매 7856님, 준0264님, 167cm님, 피어 2533님, 키위 엔젠님, 서클러브님, 멜스카이님, 착한 악마님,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근래에 키위랑 호주 과자를 들어주셨어요. 제가 핑크 플로이드다님은 처음 보는 이름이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착한 악마님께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댓글을 쓴다 쓴다 해놓고 이제야 시간이 되네요. 에피소드별로 댓글 쓰는 기능이 안드로이드 앱에만 업그레이드가 됐나 보네요. 아무튼 잘 듣고 있습니다. 호주와 미국 사이가 많이 좋았었군요. 이거 그 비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고 녹음을 들으시고 쓰신 글인 것 같아요. 호주와 미국이 사이가 많이 좋았었군요. 전 아직 호주 시민권이 없지만 E3 비자는 좀 탐이 나네요. 미국이라는 나라를 썩 좋아하진 않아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가서 일도 하고 싶긴 하거든요. 제 아내는 미국에 가기 싫어하지만요. 아일랜드가 좀 궁색해 보이지만 그래도 자국민을 위한답시고 일을 하는 사람 정치인이 있다는 것은 부럽네요. 휴가도 잘 다녀오시고요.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본론, 그 잡담인 오늘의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신문 기사에 어떤 얘기가 많이 나오느냐면 2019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 수능이라고 부르는 시험이죠. 그거의 1교시인 국어가 너무 어려워서 뭐 아이들이 고생을 많이 했다. 그런 얘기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어려운 것으로 알려진 문제들이 이 신문 기사에 나왔어요. 그래서 뭐 31번 문제, 11번 문제, 42번 문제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런 것들이 기사들에 나온 적이 있죠. 제가 그래서 그걸 살펴봤어요. 그 신문에 나온 그 국어 문제들을. 그러다가 11번 문제가 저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11번 문제를 딱 보고 아, 이것에 대해서 녹음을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 문제를 그냥 한번 푸는 것으로 그냥 깨끗하게 정답을 찾아보는 것으로 녹음을 마치려고 했는데 이걸 읽어보다 보니까 다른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좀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11번 문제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 그냥 평이하게 그 문제를 읽겠습니다. 근데 뭐 이 문제가 미리 알려드리지만 이 소리를 듣는다고 해서 이 문제를 읽는 걸 들으신다고 해서 이게 별로 의미 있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생소한 얘기이기 때문에 하여튼 빨리 읽겠습니다. 여기 문제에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읽겠습니다. 최소 대립쌍이란 하나의 소리로 인해 뜻이 구별되는 단어의 짝을 말한다. 가령 최소 대립쌍 살과 쌀은 시옷과 쌍시옷으로 인해 뜻이 달라지는데 이때의 시옷과 쌍시옷은 음운의 자격을 얻게 된다. 이처럼 최소 대립쌍을 이용해 음운들을 추출하면 음운체계를 수립할 수 있다. 이제 고유어들을 모은 A에서 최소 대립쌍들을 찾아 음운들을 추출하고 그 음운들을 B에서 확인해 봅시다. 여기까지가 문제인데요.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단어들이 잔뜩 있고 그 밑에는 또 아주 커다란 표가 있어요. 그래서 뭐 국어의 모음 체계 그거에 대해서 이 다루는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 뭐 고등학교 1학년이나 2학년 때 배웠음직한 그런 내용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물론 좋은 중학교를 다니신 분들은 중학교에서도 이것을 잘 아셨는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보면 고모음, 중모음, 저모음이 어떻고 평순모음이 어떻고 원순모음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거기에 또 나오는 말이 전설모음이 어떻고 후설모음이 어떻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오늘 제가 주목하려고 하는 것은 이겁니다. 전설모음과 후설모음. 전설모음과 후설모음. 이게 한자를 많이 쓰는 과거에는 어땠을지 모르지만 오늘날에는, 즉 2018년에 쓰기에는 아주 나쁜 용어라고 생각해요. 이게 용어를 어렵게 함으로써 그 현상을 숨기는, 그 사실을 숨기는, 마치 무슨 보험약관 같은, 보통 사람은 아주 이해하기 어려운 보험약관 같은 그런 명칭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설모음, 후설모음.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할 건데 전설모음은 뭐라고 제가 부르고 싶으냐 하면 혀가 앞에 가는 모음, 혀가 앞에 있는 모음. 그러니까 혀가 앞에 있다 이거죠. 설이 혀니까요. 혀가 앞에 있는 모음, 이게 전설 모음이고요. 혀가 뒤에 있는 모음, 그게 후설 모음이에요. 그래서 가급적 제가 이제부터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명칭을 쓰지 않으려고 합니다. 혀가 앞에 가는 소리, 그리고 혀가 뒤에 가는 소리, 이제 그걸 하려고 하는데요. 그거의 예를 한번 들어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의 느낌을 가지실 수 있도록. 한국말 발음 이거 하나 해보면 어떨까 해요? 기린, 기린, 요즘 사슴 뭐 이런 게 그 신문에 많이 나오던데 사슴 말고 기린으로 하겠습니다. 기린, 기린. 나의 혀가 이거를 발음할 때 어디에 있는가를 생각하시면서 이거를 발음해 보세요. 기린, 기린. 혀가 구체적으로는 그 입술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입술에 가까이 가는가 아니면 입술에서 멀리 떨어졌는가, 이걸 생각하시면서 기린을 발음하시면 좋아요. 기린, 기린. 그래서 얼만큼 멀리 떨어졌다를 생각하시고 그 다음 단어를 한번 발음해 보시죠. 호빵 할 때 그 호예요. 호, 호. 그래서 기린이라고 발음할 때의 나의 혀의 위치가, 즉 혀의 위치라는 것은 그 입술과 혀의 거리가 호라고 발음했을 때 나의 입술과 혀의 거리보다 기린이라고 했을 때가 더 멀다, 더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을 해주십시오. 아마 그런 분들은 이 전 세계의 언어학 교과서에 올라가실 수 있는 좋은 잠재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매우 예외적인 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기린 이렇게 이 이런 걸 하면, 혹은 한국말에는 없지만 영어에 이런 단어 있죠. 찾다 할 때 seek 그런 단어를 하면 혀가 더 앞으로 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혀와 입술과의 거리가 가까워지죠. 그리고 조금 전에 한 것처럼 호빵에 있는 호, 거기에 그 오 이런 걸 하게 되면 혀가 뒤로 가게 되죠. 그런 소리를 내기 위해서 사람이 자연적으로 그 혀를 혹은 입 모양을 그렇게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혀가 뒤로 가는 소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에는 혀가 앞에 가는 소리에 뭐 이, 에, 에 이런 게 있고, 혀가 뒤에 가는 소리에 뭐 으, 어, 아 뭐 이런 게 있다. 그런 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 중에 그런 단어가 몇 개가 있는가, 그런 소리가 몇 개가 나오는가, 뭐 이런 거를 계산해 보는 겁니다. 그게 이제 문제인데요. 거기까지가 문제이고 거기까지가 대한민국 그 교육 과정을 거치면 알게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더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호라고 말하면 그 사람의 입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을 때에도, 밖에서 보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안쪽, 입의 안쪽도 우리가 보지 않죠. 우리는 오로지 그 사람이 호라고 말한 혹은 기린이라고 말한 소리만 듣고 그 모음이 입을 어떻게 해서 만든 소리다라는 것을 우리 귀로 알고 그것의 소리에 근거한 의미와 이걸 연결시킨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보지 않고, 입을 보지 않고도 소리만을 통해서 그게 어떤 소리인지 알게 돼요.
그러니까 그 소리 속에 정보를 우리가 얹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것이죠. 그 정보, 이 정보다라고 이렇게 말하면 그게 뭔가 좀 의미심장한 것 같지만 그것이 자연계에서는 그것이 완전히 인간이 어떤 가치를 부여하지 않은 순전히 물리적인 현상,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여기서 파장 혹은 그 파장이 갖고 있는 특성 중에 하나인 주파수죠. 주파수. 얼마나 떨리는가 하는 거. 또 주파수로 가면 그건 과학 시간이 되니까 거의 너무 멀리 가지 않고 그냥 1초에 파도가 한 번 친다. 그러면 그게 1 cycle per second. 우리가 1헤르츠라고 한국말로 헤르츠라고 하는 그 1헤르츠라고 부르는 바로 그거죠. 만약에 1초에 파도가 100번 칠 수 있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바다의 파도는 그렇게 빨리 칠 수 없지만 만약에 정말 그렇게 한다면 그거는 100 cycle per second, 100헤르츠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주파수 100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한다는 것은 그 모음에다가 이 주파수를 얹어가지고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서로 말을 할 때 그 모음에다가 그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주파수가 이 두 개의 영역에 있습니다. 하나는 한 300에서 한 6, 700 cycle per second, 주파수 300에서 한 6, 700쯤 되는 데를 하나 쓰고, 그 다음에는 또 한 1000에서 한 2300, 400 정도 되는 데를 하나 써요. 그러니까 낮은 것과 높은 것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높은 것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파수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파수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소리를 많이 듣는 데가 악기니까 악기를 예를 들어서 할게요. 제가 지금 저희 집 피아노 앞에 앉아 있는데요. 우리가 그 익숙한 소리는 여러 개의 소리를 동시에 듣는 소리입니다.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이런 소리, 혹은 뭐 이런 거, 이런 건데, 이제 사람의 말소리는 이렇게 여러 개의 소리를 동시에 쓰진 않고 훨씬 간단하게 쓰긴 하는데, 이제 그걸 하러 가기 위해서 소리 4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소리. 이게 흔히 middle C라고 하는 건데요. C 가운데 있는 C죠. 이게 주파수가 뭐 주파수라는 게 소수점 밑으로 내려가는 다 반올림을 해서 간단하게 이거는 262, 그리고 그 다음 C는 5번 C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523, 그 다음에는 6번 C라고 하는 거 이거 1047, 이것도 반올림한 겁니다. 그 다음에 7번 C라고 하는 거 이거 2093. 그래서 4, 5, 6, 7을 쳐보면 하나씩 치면 이렇고요. 두 개씩 치면 4번과 5번을 치면 이런 소리가 나고, 4번과 6번을 치면 이런 소리가 나고, 5번과 7번을 치면, 여기서 5번과 7번을 친다는 것은 다섯 번째에 있는 C와 일곱 번째에 있는 C를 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지금 다섯 번째에 있는 C와 일곱 번째에 있는 C를 친 것은 523을 하나 치고 2093을 하나 친 거예요. 이런 식으로. 대충 이 정도를 통하여 이제 그 소리와 걔네들의 주파수라는 거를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서 말한 C라는 것은 우리에게 더 익숙한 말로 하면 도죠. 도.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도부터 그 다음 도, 또 한 번 한 옥타브 올라가서 그 다음 도, 또 한 번 더 올라가서 도. 이렇게 도 4개를 한 건데, 그 다음에 건반 2개씩 친 이유는 우리가 모음 속에 두 개의 소리, 두 개의 음, 두 개의 주파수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한 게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정리를 한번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사람의 모음 속에는 두 개의 주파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것은 마치 피아노 건반 두 개를 동시에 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것은 혀가 앞에 와서 내는 모음, 그것과 혀가 뒤에 있으면서 내는 모음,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금까지 말한 내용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두 개의 주파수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 보도록 하죠. 아까도 말했다시피 두 개의 주파수가 모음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엄밀하게는 더 많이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그 두 개를 듣습니다. 그 두 개를 가지고 정보를 파악하는데, 그 첫 번째 주파수는 한 300에서 600, 700, 높은 거는 800까지도 올라가요. 그 첫 번째 주파수를 낮은 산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낮으면 주파수가 낮은 것이죠. 그 다음에 이쪽을 한쪽 거를 낮은 산이라고 불렀으니까 나머지 주파수를, 나머지 진동 거기를 높은 산이라고 불러야 되겠죠. 사람의 모음 속에 들어있는 높은 산은 그 주파수가 한 1000 정도부터 2400 정도까지인데, 그 바깥으로 나가는 것들도 사실 있긴 해요. 소리에 따라서는. 아까 말한 호 이런 거는 사실 1000 이하에서 그 소리가 납니다. 아까 우리가 악기 소리를 좀 들어봤으니까 악기를 이용하여 우리가 주파수라는 걸 좀 더 한번 알아보기로 하죠. 제가 지금 인터넷에 그 악기 그림들을 잔뜩 띄워놓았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고르려고 하는 악기는 두 개입니다. 하나는 튜바라고 하는 악기고 하나는 트럼펫이에요. 트럼펫은 뭐 우리가 익숙하니까 그거고, 튜바는 고등학교 때 관악단 이런 거 할 때 제일 뒤에 있는 등치 큰 애가 쓰는 큰 악기, 그게 튜바죠. 그러니까 트럼펫은 튜바보다 크기가 작고, 튜바는 그 악단에 흔히 하나만 있는 굉장히 무겁고 큰 악기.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한번 튜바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죠.
이게 그 튜바 소리인데요. 트럼펫보다 소리가 훨씬 낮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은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악기가 크면, 그러니까 그 소리가 나는 공간이 크면, 소리가 나는 통이 크면 소리는 낮다. 그러니까 트럼펫은 악기가 작으니까 소리가 나는 공간이 작으니까 높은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큰 통, 낮은 소리, 작은 통, 높은 소리, 큰 공간, 낮은 소리, 작은 공간, 높은 소리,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먼 길을 돌아왔지만 이제 드디어 혀가 입 앞에 있을 때 나는 모음, 그리고 혀가 입 뒤에 있을 때 나는 모음, 입 안에서 입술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나는 모음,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준비가 됐습니다. 아까 우리가 기린을 했었죠. 기린을 하면 그 입술과 혀가 만들어내는 공간이 큽니까? 작습니까? 이것은 뭐 크다 작다라는 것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니까 무엇과 비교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기린이라고 말할 때 혀와 입술 사이에서 만들어진 공간의 크기는 아까 호빵 했었죠. 호라고 말할 때 혀와 입술 사이에 만들어지는 공간의 크기와 비교하면 어느 쪽이 더 작습니까? 기린일 때 더 작죠. 그러니까 호일 때 만들어지는 공간이 더 커요. 작은 공간이면 어떤 소리가 나와야 됩니까? 높은 소리가 나와야 되고, 넓은 공간이면 낮은 소리가 나와야 되죠. 제가 아까 숫자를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다시 제가 이 숫자로 돌아간다면 그 기린이라고 할 때 높은 산, 거기에서 나는 소리는 1800, 주파수 1800이에요. 뭐 사람의 몸의 크기에 따라, 뭐 개개인의 입의 크기에 따라 이 차이는 있겠으나 대충 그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호빵 할 때 그 호, 그 오 이거를 하면 높은 산의 그 주파수가 1000이 안 돼요. 이 책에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곳에는 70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것은 그 높은 산 중에는 가장 낮은 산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몇 가지를 알아봄으로써 우리가 알게 되었어요. 이라고 할 때에는 혀 앞에 있는 공간이 작아져서 높은 주파수의 모음이 나온다. 이걸 알게 되었고, 오라고 할 때에는 그 공간이 커져서 낮은 주파수의 모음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걸 알았으니까 아까 그 우리가 원래 이 이야기를 시작했던 수능시험 국어 11번 문제, 거기를 돌아가서 아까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표, 입술이 앞에 있을 때 나는 모음에는 이와 에와 에가 있다고 했죠. 이제 이걸 이를 해보셨습니까? 에나 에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에도 해보시고 에도 해보십시오. 그것이 공통적으로 정도의 차이는 있으나 혀가 다 입술에 가까운 데서 돌아다닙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약간씩 주파수를 바꾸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그 공간의 크기를 상당히 작게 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어요. 반면 아까 혀가 뒤에 있다는 모음들, 으나 어 혹은 아 아니면 우, 오 이런 애들은 아주 공통적으로 혀가 저 뒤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기본적으로 그 앞에 있는 공간의 크기를 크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기본적으로 주파수를 낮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파수를 어떤 특정한 주파수에 해당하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 이 혀를 아주 기술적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참 어렵습니까? 이 혀라는 것의 모양을 잘 만들어서 어떤 주파수를 낸다는 게 사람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한 서너 살쯤 되었을 때 어떤 말을 한다는 것이 그 아이의 부모뿐만 아니라 그걸 보는 다른 사람들에게 놀랍다는 사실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녹음을 마치면 이제 20분이 됐으니까 이렇게 녹음을 마치면 녹음이 너무 훈훈하게 그 분위기가 훈훈하게 끝나게 돼서 그 점이 좀 아쉬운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처음 알게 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처음 배웠을 때 이게 얼마나 놀라웠겠습니까? 전혀 알지 못하던 것인데 이제 우리가 말을 할 때마다 거기에 다양한 주파수가 마치 뭐 라디오 방송국에서 나오듯이 그 주파수 자체는 엄청 다르지만 그렇게 나오게 된다는 걸 알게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삶이 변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누가 비켜 이렇게 말을 하면 그 말을 들으면 이제 혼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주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아, 비에는 그 이가 있으니까 뭐 한국말로 말을 들을 수는 없지만 얘를 한글로 듣는 것입니다. 비에는 이가 있으니까 그게 혀가 앞에 있으니까는 그게 주파수가 높아서 이런 걸 생각하게 되고, 그 뒤에 여에는 그거는 이중모음이니까 그게 같은 음절 속에서도 주파수가 쫙 변하게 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변하고 난 다음에는 결국 어로 끝나니까 어는 혀가 뒤에 있으니까 주파수가 낮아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현실의 삶에서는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현실의 삶에서는 비켜라는 말을 들으면 비켜야 합니다. 멜번에 산다 공식 헌정 팟캐스트 키위랑 호주가자, 오늘은 수능시험에 대한 잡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